헤드를 던진다라는 표현 자체가 일단은 아마추어 분들이 받아들이시기에 굉장히 이해하기가 힘드실 거예요. 공을 내가 그립을 잡고 공을 맞춰야 하는데 어떻게 이걸 던지라는 건지 또 그런 이해도 안 되실 거고, 사실상 그 느낌을 찾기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던지라는 단어가 어떻게 나왔는지를 먼저 생각을 해본다면, 기본적으로 아마추어 분들은 공을 맞추시기 위해서 이 순간적으로 이 세게 치려는 마음에 이 어깨, 팔, 손으로 그립을 이렇게 꽉 쥐게 되세요. 마치 공이 지면이 아니라 여기 있는 것처럼, 여기 있는 공을 내가 팔하고 손으로 때리는 것처럼 이렇게 힘을 주면서 공을 때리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세요. 하지만 골프는 이 헤드로 공을 때리는 동작이기 때문에 방금 하셨던 것처럼 이렇게 힘을 주시게 되면 순간적으로 오히려 헤드 스피드는 감속이 되고 이로 인해서 정확한 임팩트가 나올 수 없게 되는 겁니다. 이 힘을 빼기 위해서 헤드를 던져라 아니면 뿌려라 이런 얘기가 나오기 시작한 건데, 이 말을 조금 더 이해하기 쉽고 느끼기 쉽게 풀어본다면 팔과 손을 좀 유연하게 부드럽게 만들어야 한다는 표현이 더 좀 이해하기 쉬우실 거예요. 팔과 손을 부드럽게 만들어서 이렇게 스윙을 해보시면, 이 골프라는 거는 헤드 무게라는 게 있기 때문에 내가 회전을 하고 이 스윙을 하는 과정에서 사실 이 무게는 던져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꼭 던져라 이 표현을 바로 그냥 받아들이시기보다는 이 표현은 이 팔과 손을 좀 부드럽게 해서 헤드 무게를 느끼는 거, 이게 우선적으로 먼저 되셔야 꼭 헤드를 던진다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팔하고 손을 좀 유연하게 쓰는 이 연습 방법을 하나 알려드리면, 일단 몸동작이 과해서는 절대 그 느낌을 느끼실 수가 없겠죠. 그래서 스탠스를 좀 좁혀주시고 오른발도 뒤로 빼서 내 몸을 이 백스윙하는 방향 쪽으로 이렇게 틀어 놓으시는 겁니다. 이 상태에서 팔하고 손의 힘을 최대한 빼주세요. 그냥 그립이 이렇게 흔들릴 정도로. 자, 이 상태로 스윙을 그냥 이렇게 천천히 몇 번 해보시는 겁니다. 자, 몸을 백스윙하는 방향 쪽으로 돌려놨기 때문에 백스윙 하실 때는 이 헤드만 움직이면 돼요. 헤드가 여기서 여기까지. 그렇기 때문에 헤드 무게를 느끼기도 한결 더 쉬워지는 거고요. 헤드만 움직여서 툭 이렇게 걸쳐지는 느낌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헤드 무게가 느껴질 수 있게. 자, 다운스윙 때도 마찬가지로 몸 동작이 아니라 이렇게 헤드를 보내서 스윙을 마무리 시켜보는 거죠. 스탠스를 이렇게 틀어 놓으셨기 때문에 내 왼 다리가 축이 돼요. 이 축을 이기고 넘어가는 다운스윙이 아니라 이 축을 지켜준 상태로 이렇게 스윙을 진행을 해보시면은 팔이 어떤 느낌으로 좀 부드럽게 넘어가는구나를 훨씬 더 느끼기 쉬워지십니다. 몸을 이렇게 틀어놓고 세팅을 하셨는데 스윙의 진행이 안 된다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툭 걸리는 느낌이 나신다면 그만큼 팔하고 손이 아직 풀리지 않으신 거예요. 그럴 때는 힘을 한 번 더 빼주시고 백스윙 올리셨을 때 왼팔이나 손목이 접히면 오히려 더 좋습니다. 또 하나 이제 클럽 헤드를 던지기 힘드신 게 왼팔 펴야 한다는 생각이 사실 너무 강하세요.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그래서 오히려 왼팔은 자연스럽게 이렇게 접히는 느낌, 이게 훨씬 더 좋습니다. 팔이나 손목을 그냥 부드럽게 접어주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다시 접어서 그냥 어깨에 걸쳐 주시는 거죠. 자, 왼팔 접고 반대로 오른팔 접고 양쪽 팔 다 접혀도 상관없습니다. 반대쪽 넘어갈 때도 팔하고 손목을 다 접으면서 이렇게 부드럽게 스윙을 하시다 보면은 팔하고 손이 훨씬 더 유연해지면서 헤드 무게가 느껴지기 시작하실 거예요. 그리고 이게 좀 익숙해지시면 사실 정상적으로 섰을 때보다도 오히려 헤드 스피드가 이렇게 더 빨라지면서 뭐 거리도 원래 치시던 거랑 큰 차이 없이 다 보내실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똑같은 거리를 치시더라도 힘이 거의 반밖에 안 든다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헤드 무게로 공을 치게 되신 거니까. 이렇게 헤드 무게가 조금 느껴지기 시작했다면 그 다음에는 저희가 리듬을 만들어 주셔야 돼요. 던지기 위해서는 이 클럽을 던진다. 사실 이거는 다운스윙에만 해당이 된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다운스윙 때 헤드를 던지시려면 일단 백스윙 올라올 때 던지고 받는 이 타이밍이 꼭 생겨야 합니다. 자, 백스윙 자체가 이렇게 힘을 줘서 무겁게 올라가거나 아니면 지나치게 미는 힘을 많이 줘서 백스윙이 진행되고 있다면 이 올라가는 힘을 당겨오는데 힘을 다 쓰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던진다 해도 늦게 던지게 돼 있고, 이 올라가는 힘이 강하면 강할수록 이렇게 다시 당겨와야 공을 맞출 수 있기 때문에 임팩트 때도 이렇게 당기는 스윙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다운스윙 때 클럽이 던져지기 위해서는 꼭 백스윙부터 던지고 받는, 던지고 받는 이 타이밍이 꼭 필요합니다. 처음에 스윙을 시작하실 때는 오히려 좀 스피드를 내셔도 좋아요. 이렇게 좀 반동과 탄력을 이용해서 이미 시작할 때부터 오히려 이때 던지는 느낌을 가지시기에는 훨씬 더 쉽게 느끼실 수 있어요. 처음에 던지고 이 던지는 힘을 받다 보면 정말 몸에서 가벼운 느낌이 나기 시작합니다. 내가 백스윙 완성했을 때 뭐 이렇게 꽉 쥐고 있다는 느낌이 아니라 미리 던져놨기 때문에 힘을 빼서 가볍게 받는, 이렇게 매끄럽고 가벼운 백스윙이 나오게 되는 거죠. 이 타이밍이 생기시면은 여기서 순간적으로 바로 받아서 던질 수가 있는 겁니다. 던지고 받는 이 느낌과 이 타이밍만 좀 잘 느껴주신다면 다운스윙 때 던지시는 거는 오히려 훨씬 더 좀 더 쉽게 자연스럽게 느낌이 오실 거예요. 네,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그걸 연습하실 수 있는 또 방법 중에 하나가 네. 어, 연습장에서 편하게 하실 수 있는 게 왼손으로 그립을 잡으시고 오른손으로 이렇게 샤프트 한 중앙 정도 여기 이렇게 잡아주시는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백스윙 자세를 만들고 저희가 공을 던진다고 생각을 해보면 말 그대로 저희가 오른손으로 공을 이렇게 던지잖아요. 이렇게 던지는 느낌. 여기서 오른손을 이렇게 뿌려주는 거죠. 그러면 내 어깨 동작 없이 헤드가 반대쪽으로 이렇게 넘어가는, 이게 말 그대로 스피드를 내는 던지는 동작이거든요. 근데 만약에 공을 치실 때는 대체적으로 자, 던져야지 이렇게들 많이 던지세요. 이거는 공을 쥐고 있다고 생각하면은 쥐고서 그냥 바닥에다 내리 꽂는 것과 똑같은 거죠. 쥐고서 던진다고 생각을 하면은 오른쪽 어깨도 이미 뭔가 불필요한 동작이 나와 있고 헤드도 빠져나가질 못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반 정도를 잡아주신 다음에 여기서 오른손에 공을 쥐고 있다고 생각하시고 던지고, 사실 이게 거의 이렇게 헤드를 쥐고 있다고 생각하시는 느낌이랑 똑같겠죠. 이게 공이라고 생각하고 던지고 던지고, 이러면 이때 자연스럽게 왼팔에서도 좀 던지는 느낌을 좀 이렇게 받아들이게 됩니다. 이렇게 연습하셔도 좀 이렇게 손쉽게 좀 느낌을 느끼시는 데 도움이 돼요.
오늘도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더욱 재밌고 유익한 지식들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